야, 나 지금 궁, 프랭크! 패스, 패스, 패스!
패스!
야야야, 부셔,
간다, 간다.
위로, 위로, 위로!
부셔, 부셔, 앞에 부셔.
아래로, 아래로! 아, 또 졌어. 아, 또 졌어, 이거 또 졌어.
아, 아니, 태훈! 아니, 아까 거기서 패스를 그렇게 해, 어? 정확하게 내 앞으로 딱 줬는데 내가 그거를 놓쳤다. 정말 미안하다. 야, 내 탓이야, 이거는 진짜. 이번 패배는 또 내 탓이야, 이거 진짜. 아, 나 왜?
아니야. 아, 해리! 성이야!
어?
둘은 아무 탓 없어. 아, 진짜 내 탓이야. 아, 내가 분명 1점 먹을 수 있었는데 거기서 왜?
아니야, 니네 무슨 소리야. 이거 완전 내 탓이야. 내가 완전 병풍처럼 서 있어가지고 그랬어. 내가 프랭크
무슨 소리야, 제일 잘했어.
한 골
나는 진짜.
네가 골 넣었잖아.
넣었잖아.
난 도움도 안 돼.
내가 제일 잘못했어.
아니야, 내가 와이파이를 왜 연기했을까?
내 발이 세 번 발이야.
아, 그냥 핸드폰 바꿀까?
손가락이 못 바뀌어서.
왜 핸드폰을 왜 잃었어?
너 너무 잘했어.
아, 나 계정 삭제할래, 지금.
너 너무 잘했다고. 내가
아니야, 다 내 탓이야.
내 탓이요.
여기 핸드폰 바꾸죠.
내 탓이요.
핸드폰 바꾸려고요.
저 계정 당장 삭제해주세요.
내
예.
제가 부탁드립니다.
탓이요.
야, 나 상자 좀 모았는데 나 상자깡 할 건데 너 구경할래?
오, 되게 많이 모았네?
야, 근데 이거 일반 상자여가지고 별거 안 나올 것 같긴 해.
그 코인밖에 안 나와.
그치?
별거 없어.
그치?
토큰 더블로라도 나오면 다행이다.
한번 열어봐야지. 오! 야야야! 나 이거 나왔다!
오, 뭐야?
스파이크 스파이크! 이거 전설 아니야?
오, 전설이 왜 나와 거기서?
헐, 대박! 와, 나 진짜 오늘 뭐지? 야, 이거 나 또 까봐야지.
와, 이거 진짜 운 좋다.
오!
나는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.
야! 맥스!
어, 뭐야?
맥스 나왔어! 어, 뭐야?
어, 진짜 부럽다. 어, 뭐야.
야, 캐릭터 하루 3개 나왔어!
또 나왔어, 전설.
야, 계속 누르면 어떻게 되지?
대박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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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나와, 또 나와. 내 것도 나와, 내 것도 나와. 계속 나와, 계속 나와, 계속 나와. 레게노! 레게노! 와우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뭐해, 뭐해, 뭐 들어와. 아, 들어와야지. 아, 야, 아깝다.
아, 또 털렸네.
아, 말도 안 돼, 진짜.
야, 이거 진 건 진짜 아니다.
아, 지금 몇 시간째야, 지금 계속 찍고.
아, 4시간이네. 아, 찐막, 진짜 찐막 한 판만.
찐막?
아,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거의 다 이겼잖아, 방금.
어.
그래, 좋아, 좋아, 좋아.
막판! 찐막!
얘기하고.
Go! Let's go!
오케이.
세팅해, 세팅, 세팅.
레디하고.
Go go.
뛰어, 뛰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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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자, 다 왔어.
비벼, 비벼!
아, 벌써 끝난다고?
아, 진짜 거의 다 이겼는데.
아, 이거 너무 아쉽다. 아, 그러니까. 아, 이기고 갈 수 있었는데.
아, 말도 안 돼.
아.
아, 마지막 판 지는 건 진짜 아닌데, 그지?
그러니까 찐막이었는데.
그러니까 마지막에 이기고 가야 되는데.
그지?
그러니까.
이기고 가야지. 찐찐막.
아.
어? 어?
아니, 찐막이라 하지 않았어?
뭔 소리야? 마지막이라 해놓고.
진짜 막판이란 얘기잖아.
응.
막판 했으니까 가야지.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, 그지?
맞아, 야.
찐 막판이었으니까.
아쉬워도 어쩔 수 없지 뭐.
그러니까 뭐 찐찐막 같은 건 없는 거잖아.
아쉽다고 계속 할 순 없잖아, 우리가.
그러니까.
응. 너 안 가? 가야지.
안 가? 야, 찐막이라면 빨리 가자.
돈도 없어. 빨리 가.
와우.
아, 잠깐만, 마무리만, 마무리만, 마무리만. 여기서, 한 대만, 한 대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. 아, 내가 어디까지 해줘야 돼? 아, 진짜 이거 이렇게 지면 안 되지, 이게. 아, 님들 뭐 하시냐고요. 나만 열심히 하나. 안 해, 안 해. 나도 안 해, 나도 안 해. 아, 나도 안 해. 나도 게임 던져. 던져. 아유, 니?
Double kill.
어? 뭐야? 아, 뭐야? 아, 안 해. 니들끼리 하라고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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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Triple kill.
뭐야? 이게 왜 트리플 킬이?
Quadra kill.
어? 아, quadra kill 처음 해보는데.
Pentakill.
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막 눌렀는데 왜 이게 이렇게 돼?
마무리.
아!
Double kill. 학살 중 트리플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애초에 이렇게 할걸. 열심히 하지 말고 대충 할걸.
Quadra kill. 전장의 화신, 전장의 지배, 전설의 추 승리.
아! 졌잖아.
저 사람 왜 저기서 죽어?
아니요, 저기요, 님. 아, 힐을 제때 주셔야죠.
아니, 네가 잘해야 내가 힐을 주든가 말든가 하지.
아, 저기요, 니? 지금 나한테 니라고 했음? 야, 너 어디 사는 몇 살이야?
야, 나도 46살이다. 여기 올래?
46? 잘 됐네. 나는 55야. 빨리 만나, 그러면. 니 어디 사는데?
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그럼 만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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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.
만나!
만나! 피그피그래요?
간유소예요?
네.
아이, 자!
자! 뭐야 이거?
뭐야?
이거 뭐야?
아니, 우리 팀을 잘 맞았는데 이거 좀 바꾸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내가 가져왔지.
에이, 나도 이거 사운드 좀 잘 들으라고 가져왔지. 팀 소리 좀 잘 들으라고요.
아, 그래요?
에이, 좋은 사람이네.
아이, 참.
제대로 한번 안고 풀어?
안 고프러!
깨어나! 이거 좋아.
고태훈은?
아, 이게 D2야, D2. 아, 이 사람 진짜 말을 그렇게 심하게.
이 사람이 진짜 어떻게 셋? 아이, 만나서 풀자고 가자. 와우.
형, 휴. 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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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아. 빨아야 돼. 빨자.
언제 줬어요? 아, 이거 잠깐 시간 남아서.
베리야. 응. 아빠가 몇 번을 말해야 알겠니? Q랑 E 사이에는 평타를 섞어서 쓰라고. 몇 번을 말해야 알겠니? 봐봐. Q, E, 평, 평, E, W. 이런 궁각 나오잖아. 궁 때리고 점멸 빠졌지. 살짝 빠졌다가 유지력 높여서 가고.
와.
날개 타이밍 나오지?
지들이 무슨 프로게이머인 줄 알아? <laughs> 핵쟁이 한번 막아보시든가요. 어? 내 핵 막아봐라. <laughs> 어? 어? 뭐야? 아, 뭐 이거 운영진들 왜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해? 자, 아이디 하나 더 사서. <laughs> 이거, 아, 이걸 또 막네. 아, 참. 이것도 막아보시든가. 내가 직접 개발한 서버 핵. 이거는 아무도 못 막지. 내 모든 기술을 담아서 받아라. 막혔네? 요것도 막혔네?
20여 명의 학생들이 컴퓨터 게임에 몰입해 있는 또 다른 PC방. 곳곳에 관찰 카메라를 설치한 뒤 게임이 한창 진행 중인 컴퓨터의 전원을 순간적으로 모두 꺼봤습니다.
다 이기고 있었는데.
아, 뭐야 이거.
아,
어쩔 수 없지.
가자.
안 되겠다.
야, 불 갑자기 확 꺼지니까 기분 상쾌하고 좋다.
그러게.
그래. 나가서 축구나 할까?
많이 했지 뭐. 그래.
그래, 여기 너무 오래됐어.
아, 지겨울 때였어. 지금 타이밍이다.
어차피 가려고 했어.
가끔씩 이렇게 확 꺼야겠어.
진짜 좀 꺼주세요.
와우.
게임을 오래 하지 말라 그랬어.
짧게 하니까 좋다.
와우.
확 꺼.
내일도 꺼주세요. 영상 좀 꺼.